2025 전북 미식관광 활성화 사업 공모 선정. 완주군이 2025년 전북 미식관광 활성화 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되면서 전북권역의 미식관광을 선도하는 지역으로 도약하게 되었습니다. 완주군은 지역의 대표 농특산물인 곶감, 생강, 딸기 등 완주 9품과 지역 자원을 연계하여 더욱 차별화된 미식 콘텐츠를 확장하고 지역 고유의 이야기와 음식 문화를 담아낸 관광 콘텐츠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2025 지역 자전거 여행 활성화 사업 공모 선정. 완주군이 문화체육관광부 주관 2025년 지역 자전거 여행 활성화 공모 사업에 최종 선정되면서 지속가능한 여행 도시로의 도약을 본격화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완주군은 완주를 흐르다, Ride the River 완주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만경강과 비비정을 중심으로 삼례, 소양, 고산, 동상 4개 권역을 연결하는 테마형 자전거 코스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중소기업 육성기금 융자지원 시작. 완주군이 2025년도 중소기업 육성기금 융자지원을 시작하며 경기 침체와 관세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의 경영 부담 완화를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총 301억 원, 일반 지원 34억 원, 동행 지원 267억 원이 투입되며 업체당 최대 2억 원까지 융자가 가능합니다. 2025 대한민국 ESG 경제대상 사회 분야 전국 1위. 완주군이 2025년 대한민국 ESG 경제대상에서 사회 분야 전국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 군 단위로는 유일하게 완주군이 포함되었으며 ESG 환경사회 지배구조 분야에서 지속가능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저출산 및 인구 감소 대응, 고용 확대와 경제 성장, 공공복지 등 주요 항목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며 지속가능한 지역 발전을 위한 노력이 인정받았습니다.